여러분 안녕하세요. 풍란과 동행입니다. 예, 어제 토요일은 하루 쉬었습니다. 뭐 예식장도 있고 여기저기 볼 일이 있어서 하루 쉬었고요. 자, 오늘 일요일인데 아, 여러분 쉬시면서 즐거운 일요일 보내시면서 제 여기 잠깐 들리셔서 예, 멋진 난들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제 제일 먼저 첫 번째 준비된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서반인데요. 서, 서반이에요. 서반으로 앞으로 어느 쪽으로 갈지 이거는 참, 아, 저도 모르지요. 자, 서반입니다. 서반. 자, 보세요. 서반 한쪽짜리 서반. 자, 전촉에도 아주 잘 드러나오고 있습니다. 서반이. 자, 서반 오늘 제가 이거 아, 팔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팔만 원. 이제 가격 좀 다운 시켰습니다. 자, 팔만 원입니다. 아, 이 아이는 건국이지요. 건국. 야, 여러분들이 항상 늘 찾으시는 건국. 아, 이거 뭐 한두 개씩 아니면 뭐 대여섯 개씩 안 가지고 계시는 분들 없으시지요. 네, 건국 그만큼 이 아이가 앞으로 비전이 많이 있다는 그런 뜻이지요. 자, 건국 키우다 보면 엉뚱하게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일이 벌어지는 일이 허다하게 있답니다. 자, 건국 보시고요. 자, 묵선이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촉에도 그렇고요. 자, 건국입니다. 자, 수형을 잘 잡아서 이렇게 좀 잘 잡아서 해놓으면 상당히, 아이고, 상당히 예쁠 듯 싶습니다. 자, 멋진 건국 한번 키우셔서 멋진 거 한번 또 터지면, 아, 그때 참, 아, 즐거움 이루 말할 수 없겠지요. 자, 건국입니다. 오늘 이 건국 제 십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십만 원입니다. 아, 이번에는 금모단이지요. 금모단. 자, 자촉이 두 개가 나오고 있고요. 자, 금모단입니다. 그렇게 보면 이렇게, 아, 살짝 살짝씩 옆에 이서포처럼 살짝 들어 있습니다. 자, 금모단. 자, 금모단입니다. 자, 살짝 호가 살짝 들어 있어요.
앞으로 금모단호 금모단에서 또 멋진 것도 하나 터지면 아, 좋을 듯 싶지요. 자, 금모단입니다. 오늘 이거 제가 백팔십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금모단 백팔십만 원. 자, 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금모단호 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무명묵입니다. 무명묵. 아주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네 개씩이나 있고, 아, 자구들 참 정말 멋있지요. 야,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묵선이 참 정말 좋고요. 아, 정말 좋네요. 아유, 저 진짜 좋습니다. 묵이. 자, 얼마 안 키우면 다 분촉 되겠습니다. 자, 얼마 안 가면 다 분촉할 수 있겠지요. 자, 무명묵입니다. 묵선이 참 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아, 너무 멋진 거. 어, 오늘 이거 또 저 십팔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이 아이도 좀 다운 시켰어요. 자, 이번에는 거작을 보여드릴게요. 자, 성대오금입니다. 성대오금. 자, 모촉에 자촉 다섯 개. 아, 성대오금 대단한 아이지요. 자, 보세요. 자, 정말로 좋습니다. 자, 호가 잘 들어있고요. 자, 성대오금 모촉에 자촉 네 개. 아, 자촉 다섯 개네요. 다섯 개. 아, 이렇게 황홀한, 황홀하게 나왔습니다. 서, 서, 서반이. 아, 이렇게 복륜, 아, 여기서 복륜이 하나 빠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금방 복륜 빠질 것 같아요. 또 복륜 빠져서 거기서 또 중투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한번 우리 기대해 봅시다. 아, 정말로, 아, 멋있어요. 아, 보세요. 중투도 갈, 갈 수 있는, 어, 그런 희망이 보입니다. 중반 참 멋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품종, 아, 확실하잖아요. 네. 자, 성대오금 확실한 품종.
자, 오늘 이거 제가 구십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구십만 원. 성대어금, 이렇게 좋은 아이, 이렇게 좋은 품종. 자, 구십만 원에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흑모단 호입니다. 흑모단 호. 자, 모촉의 자촉 둘인 흑모단 호. 자, 호가 아, 이서포처럼 보이시죠? 자, 보이시죠? 예, 완전히 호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요. 예, 이습입니다. 이습. 자, 이쪽엔 보세요. 이쪽. 아, 아무리 봐도 심상치 않은 흑모단입니다. 자, 그죠? 야, 범상치 않습니다. 자, 보세요. 천천히 살펴보시고. 자, 여기 이 잎에 들어있는 무리를 한번 보세요. 자, 흑모단입니다. 세 촉짜리 흑모단. 자, 오늘 이거 제가 백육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육십만 원이요. 자, 자, 자세히 보이시죠? 백육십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진월입니다. 모촉에 자촉 세 개짜리인 <clears throat> 진월이에요. 진월. 자, 이렇게 요반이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고요. 아주 이 축이 아, 점점 요즘에 이제 가을 들어서 점점 붉어지는 아주 홍색으로 짙게 물드는 그런 진월입니다. 자, 여기 또 하나 또 뭐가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 보이시죠? 이렇게. 자, 꽃대 아니면 자, 자촉이겠지요. 자, 진월입니다. 이렇게 멋있는 진월.
정말로 아름다운 진월. 자, 오늘 이거 제가 구십오만 원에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장원이지요. 장원 늘 보여드립니다. 이 장원은 제가 여러 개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장원 여기 아 자촉이 지금 양쪽에서 어, 두 개가 나오고 있지요. 이렇게 어, 엊그제만 해도 잘 안 보였는데 지금 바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장원 어, 그거 세 촉이네요. 그럼 모촉에 자촉 둘, 세 촉. 자, 뿌리도 아 여기 이쪽엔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 둘이. 그죠? 네. 자, 장원입니다. 이런 아이 군생으로 하나 다 만들어, 만들어 놓으면 아 정말로 멋지실 것 같고요. 또 여기에서 또 무늬가 하나 탄생을 한다면 아 그야말로 참 금상첨화 아니죠. 아뭐 지구가 무너지는 것 같을 거예요 아마. <laughs> 아 정말로 좋습니다. 아, 자, 십만 원 드릴게요. 장원 십만 원. 아 요런 멋진 잎, 아 요런 잎만 봐도 정말로 참 아, 아주 아담하고 정말 좋습니다. 자, 십만 원 드릴게요. 장원. 자, 이번에는 모촉의 자촉 두 개인 놔를 보여드립니다. 놔. 아, 요즘에 아주 인기 상승하고 있는 놔지요. 그리고 아, 이런 아이, 아, 정말로 엽성도 좋고요. 놔도 같은 품종이라고 같은 이름이라도 이렇게 엽성 차이가 좀 있, 있네요. 엽성 진짜 참 아담하고 아주 참 단정하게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자, 무늬도 보시고요. 자, 여기 밑에도 여기 자, 취업에도 보시고요. 자, 이제 자 돌려서 자 뒤에 있는 자촉을 보겠습니다. 자촉 보세요. 이렇게 무늬가 자 정말로 좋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아이, 이렇게 멋진 품종 데려다가 시진화를 하나 뽑아 보시면 어떨까요? 자, 밑에는 이렇게 살짝 복륜기가 보이고 있네요. 아, 정말로 가능해요. 가능해요. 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정말로 이렇게 팔기 아까운 놔입니다. 팔기 아까운 놔.
아, 저는 참 이거 이런 좀 아까워도 제가 돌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또 다른 거를 갖다가 또, 어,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리지요. 제가 아깝다고 다 묵여놓으면 한없이, 아, 포화 상태가 되겠지요. 자, 정말로, 아, 이건, 이거는 정말로 <laughs> 아깝네요. 자, 놔합니다. 오늘 이거 육십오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약간 다운 시켰네요. 이것도 육십오만 원 드릴게요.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아주 묵선으로 장식을 한 건국입니다. 건국. 자, 모촉에 자촉 두 개짜리인 건국. 자, 묵선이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 자, 아무리 봐도 좋지요. 묵선이 잘 깔린 건국. 자, 오늘 저거 이거 제가 이십만 원에 여러분 모시도록 합니다. 건국, 이렇게 좋은 아이 세 촉짜리 건국 이십만 원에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서 영상 모두 마쳐 드리고요. 오늘 즐거운, 아, 휴일 되시기 바라면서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 오 도, 사 도 막 이러네요. 그래, 우리 난실은 그래도, 아, 십오 도 이상 맞춰놨기 때문에 온도 유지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제가 내일을 위해서 오늘 또 나머지 시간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